안녕하세요. 찬규의 꿀잼TV입니다. 오늘은 뮤턴트 엔더맨 애드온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상당히 고퀄이라고 하는데요. 한번 싸워볼게요. 엄청 셀 것 같거든요. 일단 효과부여 사과를 먹고 깻물을 풀겠습니다. 오, 잠만! 분신술을 했고요. 어? 오, 대박! 이야, 엄청 강하네요. 잠깐만! 이 친구한테 가면 안 되겠네요. 폭발합니다. 오! 야, 잠만, 퀄리티가. 오, 오, 안 돼, 오, 안 돼, 오, 안 돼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따다다, 따다다, 따다, 오케이. 네, 이제 한번 대충 싸워봤으니, 이제 한번 죽는 모션을 보고 한번 마치겠습니다. 이펙트, 스트렌치 9999, 255. 오! 이렇게 가루가 나오면서 죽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빠이빠이. 꿀잼TV.